광명역 갑니다. 지금 새벽 다섯 시 오 분이고요. 아, 할머니 댁이 안양이어서 여기서 자고 새벽에 일찍 나와서 광명역에 이제 케이티엑스 타러 갑니다. 오전에 좀 일찍 상영하는 영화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어, 본의 아니게 또 새벽에 출발을 하게 됐네요. 아무튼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케이티엑스 타는 곳에 왔고요. 다섯 시 사십육 분 부산행 케이티엑스고요.
네, 지금 케이티엑스 안전하게 잘 탔고요. 가는 동안 일단 찍어놓은 것들 미리미리 좀 편집을 해서 요번에 좀 빨리빨리 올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서 봬요.
지금 이제 영화의 전당 거의 다 왔고요. 현재 시각은 열 시 십구 분입니다. 짜잔! 진짜 근 일 년 만에 오는 영화의 전당인데 또 첫 영화가 운 좋게도 중극장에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도 지옥투를 중극장에서 봤는데 올해도 또 첫 굿뉴스를 중극장에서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기분이 좋은 건 작년엔 하나밖에 성공을 못했지만 올해는 좀 더 많이 성공을 해서 기분 좋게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저기 엠디샵 줄인 것 같은데 미친 거 아닌가요? 관 가는 길은 그냥 또 한산하네요. 오늘이 또 십팔 일 또 아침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한산한 느낌? 아까 저기 야외 토크하는 쪽에는 좀 많았는데 육 층. 작년에 애들이랑 다 같이 여기 서가지고 단체 사진 찍었었는데 진짜 추억이다. 벌써 일 년이 됐네. 네, 배송.
네, 굿뉴스 오늘 열한 시 영화의 전당 중극장.
네.
조성환님 맞으세요?
네.
아, 네, 확인되셨습니다. 종이 티켓 잃어버리면 재발권 어려워요.
네, 감사합니다.
변성현 감독님, 설경구 배우, 홍경 배우, 야마다 다카유키 배우.
And uh, actor Yamada Takayuki with a round of applause.
예, 굿뉴스를 쓰고 연출한 변성현이라고 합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coming. Um, I am the writer and the director of this film, Good News, Byun Sung-hyun.
예, 설경구 배우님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설경구입니다. 반갑습니다.
Hello, I'm actor Seol Kyung-gu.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경이라고 합니다.
Yes, um, Hong Kyung, the actor.
山田孝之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야마다 타카유키 배우입니다.
티켓도 받으면 좋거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아진 김유정입니다.
네, 저는 윤준서 역할을 맡은 김현태입니다.
네, 김재호 역할 맡은 김도훈입니다.
네, 레나 역할을 맡은 이여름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십팔 분이고요. 원래 여덟 시가 일정 끝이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또 열 시까지 오늘 세 편의 영화를 총 보게 됐습니다. 한 편씩 일단 감상평을 말해보자면, 아, 일단 첫 번째 굿뉴스는 상당히 좋았다. 변성현 감독이 확실히 자기만의 스타일로 잘 만든 것 같더라고요. 보는 내내 눈이 즐겁기도 했고, 그리고 또 그 변성현 감독만의 유머 스타일이 잘 묻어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화면 트랜지션이 엄청 스타일리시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보면서도 계속 와 입을 벌려가면서 봤던 어, 그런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다들 연기도 다들 잘하고, 그리고 길복순을 봤다면 또 좋아할 전도연 배우도 또 특별 출연을 해서 특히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봤던 게 친애하는X, 김유정 주연으로 나오는 영화였는데, 아, 그건 영화는 아니고 드라마였거든요. 근데 그것도 굿뉴스만큼의 메리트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나름 그냥 볼만하다 수준으로 봤던 것 같아요. 총 십이 부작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 이 부작 보여줬거든요.
나름 연기도 다들 잘하고 그래서 나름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여덟 시에 급하게 일정이 나가지고 보게 된 영화였는데 아메바라는 영화였거든요. 근데 한국 영화는 아니고 싱가폴 쪽 영화였던 것 같은데 네, 이해하기 어렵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까지 보고 지금 나와서 이제 저녁을 못 먹어가지고 애들하고 모여가지고 이제 밥 먹으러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은 또 아침 아홉 시에 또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그거 넷이 같이 보는 거거든요. 로스트버스라고 애플티비 오리지널인데, 아, 그거 일단 개인적으로 또 기대를 좀 하고 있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내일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나 또 주몽에서 아주 만족스러운 식사. 하나, 둘, 셋. 아우, 소리 좋다. 이 일차고요. 로스트버스 아홉, 아침 아홉 시 상영하는 걸 보러 왔는데, 와, 백화점이 문을 안 열어서 줄이 레전드입니다. 그냥. 네. 아홉 시 영화인데 아, 벌써 아홉 시 칠 분이고요. 아무튼 오늘 첫 번째 영화 잘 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국밥도 먹으러 왔고요. 똑같이 그 수변 최고 왔습니다.
야, 그냥 먹어도 맛있다.
간이 살짝 돼 있어. 음.
그래도 우리 갈 때는 편하게 가니까. <laughs> 진짜 똑똑해 성환이.
우리 그 가는 케이티엑스 예매도 했단 말이야 그날. 근데 케이티엑스가 이렇게 가는 방향 순방향 좌석이 있고 역방향 좌석이 있잖아.
어.
그럼 중간에 네 개가 마주보는 좌석이 있잖아.
응.
근데 셋이잖아.
응.
그러면 이렇게 네 자리가 있으면 이렇게 세 자리를 했어.
응.
여기가 비지.
어.
안쪽 자리.
어떤 철판 깐 사람이 와도 여기 자리는 예매를 안 할 거다.
아.
머리를 쓴 거지. 딱 여기 가둬가지고. 그 와중에 또 머리 쓴 게 역방향 자리는 한 자리만 하고 순방향 두 자리를 맡았지. 그래서 편하게. 아니 나 부산 올 때 실수로 역방향 예매한 거야. 멀미하면서 왔어.
아, 아, 이게 뭐가 달라?
역방향 자리에는 출발하면 뒤로 가. 롤러코스터처럼.
아, 그래?
어, 그 자리가 있어.
나도 그렇게 왔어.
근데 역방향 나름 장점도 있더라. 역이라서 그런지 옆에 사람이 안 앉아.
아.
그래, 난 같이 왔는데?
여기는 광안리, 광안리 왔습니다. 짜잔.
오기 전에 투사한 곳을 지금
확실히 해운대보단 광안리가 좀 더 예쁜 느낌.
아니.
앞에 광안대교가 있는데.
근데
아우, 예쁘다. 완전 예쁘다. 몇 등이야? 오, 사 등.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야, 맛있다.
한맥. 맛있네. 이베리코 다 먹은 거.
찍었잖아, 아까.
근데 뭐 다 그렇지 뭐, 회가.
근데 이렇게 보면 많아 보이긴 한다.
어, 푸, 풍족해 보이긴 해.
뭐 술 한잔 달래야지, 이번에는. 야, 입으로 소리는 줄 알았어.
맞아.
오늘 호강 제대로 한다.
아, 확실히 바닷가 있는 마을은 회를 먹어줘야 돼.
근데 영화도 너무 좋아하는데 나 이게 너무 좋다.
아, 오늘 영화도 그리고 전반적으로 좋았어.
맞아.
아유, 맛있겠다. 오늘 먹방 종이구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원래 진짜 맛있는 게 회 구워 먹는 거야.
야, 탈락.
그게 가능해? 어.
회를 구워 먹는 사람이 있어?
육회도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야, 짠 한번 해야지 우리.
오케이.
사실 회를 진짜 좋아하고 잘 먹는 사람은 간장에 먹는데,
나 간장.
그래서 나 초장에 먹잖아. 지금까지 것 중에 그럼 제일 괜찮은 건 뭐야?
솔직하게.
각자 한 편씩.
최고? 나는 아메바.
오, 야, 확실히 멋있다.
겹치는 게 있네.
성진이,
나는 가장 좋았던 게 보스. 보스. 나는 진짜 분명히 말했지만 그런 스타일 좋아하고.
오늘 거.
어.
난 굿뉴스. 아, 뜨거! <laughs> 도저히 못 자르겠다.
여기가 이틀 이일치 이일치? 이일차 숙소. 두현이가 또 바닥에 걸렸습니다. 일단 어제 두 편을 봤는데요. 로스트버스랑 회혼계. 그렇죠. 로스트버스 일단 굉장히 좋았고요. 예, 확실히 기대를 한 만큼 퀄리티가 있었다. 확실히 또 애플은 믿고 보는 거 아닙니까? 씨지도 굉장히 좋았고 재밌게 봤고, 회혼계는 이제 아주 작품성이 뛰어난 영화잖아. 믿고 볼 수 있다. 그 몇 부작이라, 육 부작이라 그랬나? 그리고 어, 여긴 서면인데요. 그렇습니다. <laughs> 이재모를 먹으려고 왔는데 아, 최소 대기가 한 두 시간이라고 해서 짜장면 먹으러 왔습니다.
저랑 두현이는 간짜장을 시켰고요. 형진이는 혼자 짬뽕.
뜨거워 근데.
음, Thank you thank you.
너 먹어보고. 먹어.
야, 소스 뭐야?
식초 안 뿌려?
거의 먹으러 여행 왔다고 봐도 될 정도로. 음.
제가 일 년 동안 먹은 짜장면 중에 제일 맛있어.
아, 여러분 삼백이십삼 분 기다려서 이제 뭐 들어왔답니다. 네, 바로 이제 피자 두 판, 샐러드, 스파게티 시켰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똥개 오늘 먹고 리코타 치즈 샐러드 맛있게 먹겠습니다.
언제야? 언제야? 너무 즐겁게 먹고 어, <laughs> 질문을
음, 개웨이.
야르.
아니, 키위 개맛있네. 골드 키위인가?
이렇게 실패한 음식이 하나도 없지. 그니까.
우와.
아니, 여기 한국인데 젓가락을 안 주네.
음,
제맛이 한국인 아니야?
얘들아, 진짜 맛있을 거야.
음, 대박이다.
그치?
와, 대박이다.
하나 취소 눌렀나?
와, 진짜 맛있다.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십 분도 안 남았네. 즐거웠던 부산 여행 마치고 수원으로 갑니다.
왜 아직 없어?